한 줄의 오만에서 침묵의 승리까지. 저는 레이첼 카터입니다. 워싱턴 디씨 국무부 동아시아 담당 부차관보죠. 이천이십오 년 일월 트럼프 행정부 취임 사흘째였습니다. 국방부 회의실에 모인 우리 앞에 숫자 하나가 놓였어요. 삼천오백억 달러. 한국에 요구할 방위비 분담금이었습니다. 한 번에 현금으로요. 농담 아닙니까? 재무부 차관이 물었습니다. 농담 아닙니다. 국방장관이 답했죠. 회의실이 술렁였어요. 저는 펜을 놓지 않았습니다. 삼천오백억 달러 옆에 동그라미를 쳤어요. 한국 지디피의 이십 퍼센트였습니다. 불가능한 숫자였지만 그게 핵심이었어요. 어차피 못 냅니다. 국방부 전략실장이 말했어요. 그러니 협상 출발점으로 높게 잡는 겁니다. 한국 반응은요? 제가 물었습니다. 당황하겠죠. 울며 겨자 먹기로 협상 테이블에 앉을 겁니다. 저는 메모했어요. 당황, 협상, 양보. 예상 시나리오였습니다. 한국은 선택지가 없었으니까요. 북한이 있었고 경제도 미국 시장에 의존했죠. 회의가 끝나고 복도로 나왔습니다. 잭슨 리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국무부 선임 연구관이자 한국 전문가였죠. 레이첼, 이거 좀 과하지 않아요? 잭슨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협상이잖아요. 높게 부르는 거죠. 너무 높으면 모욕이에요. 저는 잭슨을 봤습니다. 한국은 선택지가 없어요. 북한이 있잖아요. 잭슨이 한숨을 쉬었어요. 당신 그 조용한 나라를 너무 쉽게 봐요. 저는 웃었습니다. 조용한 나라? 그게 뭔데요? 소리 안 내고 준비하는 나라예요. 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잭슨은 늘 과장했거든요. 사흘 후 문서가 서울로 전달됐습니다. 공식 외교 문서였어요. 미합중국 국방부는 대한민국의 다음을 요구한다. 방위비 분담금 총액 삼천오백억 달러. 납부 방식 일시불 현금. 기한 백팔십 일. 이틀 후 답장이 도착했습니다. 한 장이었어요. 한 줄만 적혀 있었죠. 이 방식은 수용할 수 없습니다. 대안을 제시하겠습니다. 끝이었습니다. 이게 답니까? 제가 소리쳤어요. 회의가 다시 소집됐습니다. 전형적인 아시아식 대응 방식이에요. 저는 말했습니다. 실체 없는 거부죠. 국방부 실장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버티기 전술입니다. 시간 끌면서 우리 요구를 낮추려는 거예요. 압박하는 겁니다. 한국은 미국 없이 숨도 못 쉬잖아요. 저는 그 말에 동의했습니다. 한국은 결국 돌아올 거라고요. 하지만 그날 밤 한 줄짜리 답변이 자꾸 떠올랐어요. 짧고 차갑고 확신에 찬 문장이었죠. 이 주가 지났습니다. 디에이치엘 특급 배송이 도착했어요. 묵직했죠. 서류 뭉치였습니다. 표지에 대한민국 외교부 마이너스 방위비 분담 대안 제안서라고 적혀 있었어요.
사십칠 페이지였습니다. 목차를 봤어요. 일부 현행 분담금 산정 방식의 국제법적 검토, 이 부. 주한미군 주둔의 상호 이익 분석, 삼 부 대안적 분담 모델 제시, 사 부 금융 실행 방안. 이건 항의문이 아니었어요. 학술 보고서였죠. 이 부를 펼쳤습니다. 주한미군 주둔으로 인한 한국 측 제공 가치가 나열됐어요. 토지 제공 평택 기지 부지 백십억 달러 상당, 기반시설 건설. 한국 정부 부담 구십억 달러, 전기수도 통신 연간 무상 제공 팔억 달러. 합계 이백팔억 달러. 각주를 봤어요. 출처 미 회계감사원 이천이십삼 년 보고서. 우리 자료였습니다. 삼 부에는 대안 모델이 세 가지 나왔어요. 단계적 증액 연간 팔 퍼센트 오 년 분할, 공동투자 방산기술 협력 프로젝트 신설, 역할 분담. 한국이 아시아 방위 허브 역할 강화. 각 모델마다 재원 조달 방안이 붙어 있었습니다. 채권 발행, 세수 조정, 예산 재배분. 모두 실행 가능한 숫자들이었어요. 마지막 장을 폈습니다. 삼천오백억 달러 일시 요구는 다음 이유로 수용 불가합니다. 이유 일 국제동맹 관례에 부합하지 않음. 이유 이. 한국 재정 부담 한계 초과. 이유 삼 상호 이익 원칙 위배. 따라서 대안 모델을 제시하며 육십 일 내 협의를 요청합니다. 회의실로 가져갔습니다. 이거 봤습니까? 국방부 실장이 넘겨봤어요. 서류는 잘 쓰네요. 하지만 실질은 없어요. 저는 말했습니다. 숫자 나열일 뿐이죠. 회의가 끝나고 복도로 나왔어요. 잭슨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레이첼, 그 문서 읽었어요? 읽었어요. 잭슨이 태블릿을 꺼냈습니다. 아이엠에프에서 이 문서 요청했어요. 참고할 만큼 정교하대요. 금융 모델이 현실적이래요. 저는 멈췄습니다. 아이엠에프가요? 사무실로 돌아와 문서를 다시 펼쳤어요. 이번엔 천천히 읽었습니다. 각주 하나하나 확인했죠. 미 회계감사원, 국방부 예산서, 세계은행 보고서. 모든 출처가 검증 가능했어요. 숫자도 정확했습니다. 틀린 게 없었어요. 이건 울분이 아니라 계산이었습니다. 한 달 후 나토 본부 브뤼셀에서 회의가 열렸습니다. 저는 미국 대표단 일원으로 참석했죠. 주제는 인도 마이너스 태평양 전략이었어요. 시뮬레이션을 시작하겠습니다. 미 공군 전략 분석관이 말했습니다. 동아시아였습니다. 붉은 점들이 찍혔죠. 오키나와, 괌, 싱가포르. 미군 기지들이었습니다. 중국 공군 기지입니다. 분석관이 파란 점들을 표시했어요. 각 기지에서 전투기 출격 시 도달 시간입니다.
오키나와에서 타이완까지 이 시간, 괌에서 타이완까지 사 시간. 이제 평택을 추가하겠습니다. 새로운 붉은 점이 한반도에 찍혔어요. 선이 뻗어나갔습니다. 평택에서 베이징까지 일 시간 삼십 분, 평택에서 타이완까지 일 시간 사십오 분, 평택에서 상하이까지 일 시간 이십 분. 저는 숫자를 다시 확인했어요. 오키나와보다 빨랐습니다. 괌보다 훨씬 빨랐죠. 주목하십시오. 분석관이 동심원을 그렸어요. 평택을 중심으로 퍼져나가는 원이었습니다. 반경 천 킬로미터 베이징, 상하이, 도쿄, 반경 이천 킬로미터 타이완, 남중국해 전역. 이 범위 내 작전 반응 시간은 평택이 가장 빠릅니다. 프랑스 장군이 손을 들었어요. 만약 평택을 뺀다면? 분석관이 평택점을 지웠습니다. 지도가 변했어요. 동심원이 일그러졌습니다. 반응 시간이 두 배로 늘었죠. 작전 범위가 삼십 퍼센트 축소됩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철수는 불가능합니다. 동북아에서 평택이 없으면 작전 자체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저는 손을 들었어요. 하지만 우리가 비용을 요구하는 쪽 아닙니까? 대령이 저를 봤습니다. 비용이 아니라 분담입니다. 부차관보님. 우리도 평택이 필요합니다. 회의가 끝나고 호텔 방으로 돌아왔어요. 노트북을 열고 지도를 다시 봤습니다. 평택을 중심으로 그려진 동심원. 원의 중심. 움직일 수 없는 중심이었습니다. 우리가 의존하는 쪽이었나요? 지도가 답이었습니다. 워싱턴으로 돌아오니 사무실 책상에 서류가 놓여 있었어요. 빨간 봉투였습니다. 일 급 비밀 문서였죠. 시나리오 분석 마이너스 주한미군 철수 시 한국 대응. 삼십구 페이지였어요. 첫 장을 넘겼습니다. 시나리오 A 한국 핵무장 가능성. 심장이 뛰었어요. 기술적 검토. 플루토늄 재처리 시설 열여덟 개월 내 건설 가능, 농축. 우라늄 기존 원자력 기술 전용 가능, 탄두 소형화 위성 발사 기술 응용 가능. 열여덟 개월. 이 년도 안 걸렸어요. 비용 분석. 핵무기 개발 총비용 백오십억에서 이백억 달러 추정. 삼천오백억 달러의 육 퍼센트도 안 됐습니다. 마지막 페이지를 폈습니다. 결론. 한국의 핵무장은 기술적으로 가능하며 경제적으로 감당 가능하다. 단, 전략적으로 불필요함으로 선택되지 않는다. 그러나 동맹 파기 시 이 결론은 즉시 번복된다. 잭슨이 들어왔습니다. 그거 읽었어요? 지금 읽었어요. 그들이 진짜 할 수 있다고요? 이미 기술은 검증됐어요. 우라늄 농축, 로켓 발사, 정밀 유도. 전부 보유하고 있죠.
이게 협박입니까? 제가 물었습니다. 계산입니다. 잭슨이 답했어요. 여섯 개월. 반년이면 가능했습니다. 이건 새로운 종류의 위협이었어요. 고함도 협박도 아니었습니다. 조용한 준비였죠. 일주일 후 저는 한국 거제에 있었습니다. 현장 실사였어요. 직접 보고 싶었거든요. 조선소는 바다 옆에 있었습니다. 거대한 크레인들이 하늘을 찔렀죠. 저쪽이 드라이독입니다. 안내 담당자가 말했어요. 함선을 물 밖으로 끌어올려 수리하는 시설이죠. 세 개의 독이 나란히 있었습니다. 한 곳에는 구축함이, 한 곳에는 컨테이너선이, 마지막 독은 비어 있었어요. 저 빈 독은 언제 채워집니까? 내일 아침입니다. 미 해군 구축함이 입항해요. 수리 기간은요? 열흘입니다. 저는 계산했어요. 미국 조선소는 같은 작업에 사십오 일 걸렸습니다. 작업장으로 들어갔습니다. 용접 불꽃이 튀고 있었어요. 박수진 엔지니어가 안내했죠. 서른여섯 살쯤 돼 보이는 여성이었습니다. 이 라인에서 하루에 몇 척을 처리합니까? 동시 작업은 세 척입니다. 한 척은 막바지 검수, 한 척은 중간 수리, 한 척은 초기 진단이죠. 납기는 지켜집니까? 박수진이 잠깐 웃었어요. 수치는 거짓말 안 해요. 태블릿을 꺼냈습니다. 총 서른한 척. 납기 준수율 구십칠 퍼센트. 유럽 조선소 평균은 칠십 퍼센트였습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합니까? 사람들이 익숙해요. 민간 선박 건조로 단련됐거든요. 컨테이너선은 하루 늦으면 위약금이 붙습니다. 그래서 우린 시간을 지키는 법을 배웠죠. 여기서 몇 척이나 정비합니까? 연간요. 군함만 열다섯 척입니다. 열다섯 척. 미국 서부 전체 조선소가 세 척이었어요. 밤이 됐습니다. 조선소는 여전히 밝았어요. 조명탑이 독을 비추고 있었죠. 전망대에 섰습니다. 아래로 불꽃들이 반짝였어요. 용접 스파크였습니다. 파란빛, 주황빛. 별처럼 반짝이고 있었죠. 여전히 사람들이 움직이고 있었어요. 고함도 없고 혼란도 없었습니다. 그냥 일이었어요. 조용하고 정확한 일이었죠. 워싱턴으로 돌아온 사무실에 긴급 보고서가 쌓여 있었습니다. 빨간 표지였어요. 공급망 위기 경보. 한국 수출 통제 품목 발표. 리스트가 나왔습니다. 텅스텐 분말, 비스무트 합금, 희토류 정제 분말, 고순도 흑연. 이게 뭡니까? 미사일 부품이에요. 잭슨이 들어와 말했습니다. 재료입니다. 텅스텐은 노즐 내열제, 비스무트는 추진체 안정제, 희토류는 정밀 센서에 들어가죠. 차트가 나왔습니다. 세계 공급 점유율. 텅스텐 분말 한국 오십팔 퍼센트, 비스무트 합금 육십삼 퍼센트, 희토류 정제 분말 육십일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절반이 넘었어요. 대체 공급처는요? 중국은 이미 자국 수출도 통제 중입니다. 일본과 독일은 생산량이 한국의 삼분의 일이에요. 그럼 한국 공급이 끊기면요? 미사일 생산이 멈춥니다. 얼마나 버틸 수 있습니까? 마지막 페이지를 펼쳤습니다. 국방부 재고 현황. 레이시온 텅스텐 분말 팔십칠 일분, 록히드 마틴 비스무트 합금 칠십육 일분, 노스럽 그루먼 희토류 분말 구십팔 일분. 평균 구십 일입니다. 석 달이었어요. 텅스텐, 비스무트, 희토류. 가루들이었습니다. 눈에 보이지도 않는 물질들이었죠. 하지만 이게 미사일을 만들었습니다. 육십 일이 지났습니다. 오하이오에서 전화가 왔어요. 지엠 공장 셧다운됐습니다. 한국산 배터리 모듈이 안 들어옵니다. 씨엔엔을 켰습니다. 지엠 공장 정문에 노동자들이 모여 있었어요. 일자리를 돌려달라. 이천사백 명이 일시 해고됐습니다. 컨베이어 벨트가 멈춰 있었어요. 반쯤 조립된 차들이 줄지어 서 있었죠. 배터리만 없었습니다. 채널을 돌렸습니다. 텍사스 보잉 협력업체 공장이 나왔어요. 항공기 전장 시스템 부품 공급이 끊겼습니다. 전화가 또 울렸습니다. 레이첼, 유럽도 마찬가지래요. 독일 폴크스바겐, 프랑스 르노, 이탈리아 피아트. 모두 부분 가동 중단이에요. 부메랑이었어요. 우리가 던진 압박이 우리를 쳤습니다. 관세를 올렸죠. 한국을 압박하려고요. 하지만 한국 기업들은 수출을 줄였습니다. 그리고 미국과 유럽 공장이 멈췄어요. 긴급회의가 열렸습니다. 국무장관이 직접 주재했어요. 현황 보고하십시오. 경제 담당 차관이 일어섰습니다. 오하이오 지엠 공장 이천사백 명 해고, 텍사스 보잉 협력사 천팔백 명 감축, 미시간 부품 공장 가동률 사십 퍼센트. 총 실직자는 현재 팔천칠백 명입니다. 이 주 후 일만 오천 명 예상됩니다. 유럽은요? 독일 삼천이백 명, 프랑스 이천팔백 명, 이탈리아 천구백 명. 장관이 책상을 쳤어요. 이게 다 한국 부품 때문입니까? 네. 반도체, 배터리, 정밀 센서. 이 세 가지가 없으면 현대 자동차는 못 만듭니다. 장관이 저를 봤어요. 부차관보, 당신 의견은요? 저는 일어섰습니다. 협상해야 합니다. 요구를 수정하고 협상 테이블로 돌아가야 해요. 그건 양보 아닙니까? 현실 인식입니다. 국방부 실장이 말했어요. 우린 지칠입니다. 한국은 중견국이고요. 저는 그를 봤습니다. 그 중견국 없이 우리 공장이 안 돌아갑니다.
일시적 현상이에요. 대체 공급처를 찾으면 돼요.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여섯 개월 걸립니다. 그 사이 실직자가 오만 명 넘어요. 장관이 팔짱을 꼈어요. 체면이 있습니다. 저는 그 말에 화가 났어요. 처음으로요. 체면으로는 라인을 못 돌립니다. 이천사백 명이 일자리를 잃었어요. 독일 공장은 멈췄고요. 미사일은 육십 일째 재고를 까먹고 있습니다. 이게 체면입니까? 이게 숫자입니다. 지칠이든 뭐든 부품 없으면 공장은 섭니다. 그게 현실이에요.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장관이 말했어요. 보고서 다시 써서 제출하십시오. 대안 포함해서요. 사무실로 돌아와 보고서를 열었습니다. 제목을 지웠어요. 새로 썼습니다. 한국과의 관계 재정의 마이너스 양보가 아닌 상호 의존의 인정. 타이핑을 시작했어요. 한국은 협상 대상이 아니라 필수 파트너입니다. 우리는 평택 기지를 필요로 합니다. 드라이독을 필요로 하고요. 텅스텐과 배터리를 필요로 합니다. 이건 약점이 아니에요. 동맹의 본질입니다. 상호 의존은 굴욕이 아니라 현실입니다. 우리가 한국을 압박할 수 없는 이유는 우리도 그들에게 의존하기 때문입니다. 권고사항. 일. 삼천오백억 달러 요구 즉시 철회. 이. 한국 제안 대안 모델 검토. 삼. 공급망 안정화 우선 협상. 저장했습니다. 상부에 전송했어요. 답은 하루 만에 왔습니다. 재검토 승인. 협상팀 구성. 석 달 후 협상이 타결됐습니다. 새로운 방위비 분담 협정에 합의했습니다. 국무장관이 말했습니다. 삼천오백억 달러 요구는 철회됐습니다. 새 방식이 나왔어요. 단계적 증액 연 팔 퍼센트 오 년간 공동 투자 방산 기술 협력 손실 분담 원칙 철수 시 비용 명확화. 한국 대표가 발언했습니다. 우리는 공정한 분담을 거부한 적 없습니다. 일방적 요구를 거부했을 뿐입니다. 동맹은 계산서가 아니라 신뢰입니다. 기자회견이 끝나고 포토맥 강변 벤치에 앉았습니다. 잭슨이 옆에 왔어요. 끝났네요. 이긴 것 같지 않아요. 당연하죠. 우리가 진 거니까요. 하지만 정말 진 건 따로 있어요. 우리가 동맹을 오해했다는 거죠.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우리는 한국을 하청업체로 봤지만 틀렸습니다. 한국은 심장이었어요. 평택은 중심이었고요. 드라이독은 생명선이었으며요. 가루는 무기의 뼈대였죠. 서울 가려고요. 미안하다고 말하고 싶어요. 일주일 후 서울 한강 카페에서 한국 담당관을 만났습니다. 제가 사과하러 왔습니다. 오해했어요. 한국을요. 저는 당신들이 약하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틀렸습니다. 우린 약하지 않았어요. 조용했을 뿐이죠. 네. 이제 압니다. 이틀 후 거제 드라이독에서 박도윤을 만났어요. 감사 인사하러 왔어요.
당신들이 지켜준 거예요. 동맹을요? 저희는 그냥 일했을 뿐이에요. 그 일이 동맹이었어요. 구십칠 퍼센트 품질, 열다섯 척 회전율, 제시간 납기. 그게 동맹을 지탱했어요. 용접 스파크가 여전히 튀고 있었습니다. 저 불꽃 보이세요? 저게 승리예요. 싸우지 않고 이긴 거예요. 소리 안 냈어요. 위협도 안 했죠. 그냥 준비돼 있었어요. 박도윤이 웃었어요. 그럼 우리 잘한 거네요. 아주 잘했어요. 비행기에서 마지막 보고서를 썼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하청이라 불렀지만 그들은 우리 배의 엔진이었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시험할 때 그들은 계산으로 응답했습니다. 그들은 소리치지 않았어요. 대신 준비돼 있었죠. 목소리 낮은 강국. 그게 한국입니다. 화면을 끄고 눈을 감았습니다. 여섯 개월 전이 떠올랐어요. 삼천오백억 달러 요구서를요. 한 줄짜리 답변이요. 그리고 지금이요. 우리는 배웠습니다. 비싼 수업료를 내고요. 하지만 값어치는 했어요. 동맹은 계산서가 아니라 신뢰라는 걸요. 승리는 위협이 아니라 품질이라는 걸요. 저는 처음 회의실에서 했던 말을 떠올렸습니다. 한국은 미국 없이 숨도 못 쉬잖아요. 얼마나 오만했는지요. 잭슨이 경고했었죠. 조용한 나라를 너무 쉽게 봐요. 그 말이 맞았습니다. 조용하다고 약한 게 아니었어요. 준비됐다는 뜻이었죠. 한 줄짜리 거절문. 사십칠 페이지 대안서. 평택 동심원 지도. 여섯 개월 핵무장 시나리오. 구십칠 퍼센트 용접선. 열다섯 척 드라이독 회전율. 구십 일짜리 텅스텐 가루. 일만 오천 명 실직자. 그리고 팔 퍼센트 증액 합의. 모든 게 연결돼 있었습니다. 한국은 한 번도 소리치지 않았어요. 협박하지도 않았죠. 그저 보여줬습니다. 숫자로요. 준비로요. 대안을 제시하겠습니다. 그 한 줄이 모든 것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들은 정말 대안을 제시했어요. 회의실에서 장관이 말했었죠. 체면을 지켜야 해요. 저는 그때 답했습니다. 체면으로는 라인을 못 돌립니다. 그게 전환점이었어요. 저는 그때 선택했습니다. 체면 대신 현실을요. 비행기는 서쪽으로 날아갔습니다. 해는 여전히 동쪽에서 뜰 거예요. 거제 조선소에서요. 드라이독은 내일도 돌아갈 겁니다. 하지만 멈추지 않고요. 구십칠 퍼센트 품질로요. 잭슨 말이 맞았습니다. 우리는 여섯 개월 동안 배웠어요. 하지만 한국은 칠십 년 동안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숫자를 계산하는 동안 그들은 품질을 쌓았어요. 우리가 압박을 만드는 동안 그들은 대안을 준비했죠. 우리가 요구하는 동안 그들은 증명했습니다. 이제 저는 압니다. 강대국이라는 건 큰 소리를 내는 게 아니라는 걸요. 중견국이라는 건 약하다는 뜻이 아니라는 걸요. 동맹이라는 건 일방통행이 아니라는 걸요. 포토맥 강변에서 잭슨이 물었었죠. 기분이 어때요? 저는 답했습니다. 이긴 것 같지 않아요. 우리는 지지 않았습니다. 대신 배웠죠. 어쩌면 그게 더 중요한 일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한강 카페에서 담당관이 말했습니다. 우린 약하지 않았어요. 조용했을 뿐이죠. 그게 한국이었습니다. 칠십 년 동안 조용히 일했어요. 품질을 쌓았고요. 기술을 갈고 닦으면서요. 그리고 우리가 시험할 때 그들은 준비된 걸 보여줬어요. 소리 없이 확실하게요. 거제 독에서 본 파란 스파크들. 작고 조용한 불꽃들이었어요. 하지만 그 불꽃이 구축함을 살렸습니다. 동맹을 지탱했고요. 평택 기지를 움직이게 했죠. 박도윤이 말했습니다. 우린 세계 군함의 심장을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사실이었어요. 정말로 그들은 심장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삼천오백억 달러. 그 숫자로 시작했습니다. 한 줄로 거절당했고요. 사십칠 페이지로 대안을 받았으며요. 여섯 개월 만에 팔 퍼센트 증액으로 합의했습니다. 숫자만 보면 우리가 진 것 같았어요. 준비의 힘, 품질의 무게, 침묵의 언어, 조용한 나라의 강인함. 그게 한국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그걸 이해했습니다. 여섯 개월 전엔 몰랐던 걸요. 조용하다고 약한 게 아니라는 걸요. 소리 안 낸다고 준비 안 된 게 아니라는 걸요. 창밖으로 구름이 흘러갔습니다. 저 아래 어딘가에서 드라이독은 돌아가고 있겠죠. 텅스텐 가루는 정제되고 있을 테고요. 평택 기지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 조용히. 하지만 확실하게요. 그게 승리였습니다. 싸우지 않고 이긴 거예요. 저는 노트북을 덮었습니다. 진짜 보고서는 제 마음속에 있었습니다. 한국은 목소리 낮은 강국입니다. 침묵의 언어로 말하는 나라죠. 그리고 우리는 이제 그 언어를 배웠습니다. 여섯 개월이라는 시간, 삼천오백억 달러라는 숫자, 한 줄짜리 거절, 사십칠 페이지 대안, 평택 동심원, 여섯 개월 핵 시나리오, 구십칠 퍼센트 품질, 열다섯 척 회전율, 구십일 가루, 일만 오천 실직자, 팔 퍼센트 합의. 이 모든 것이 하나의 이야기였습니다. 우리가 오만했고 그들이 준비돼 있었다는 이야기죠. 우리가 압박했고 그들이 계산했다는 이야기요. 우리가 소리쳤고 그들이 침묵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침묵이 이겼어요. 준비가 오만을 이겼습니다. 품질이 압박을 이겼죠. 그게 제가 배운 가장 큰 교훈이었습니다. 끝.